안녕하세요. 카케예요.
저는 소카. 저는 딸카예요. 오늘은 저희가 소풍을 가기로 했어요. 저희는 동그란 도시락을 굴려서 피크닉 장소로 갈 건데요. 좀 동그란 도시락이 이상한 것 같아요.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.
굴리고 굴리고.
피크닉 장소에 도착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이제 피크닉 음식들을 먹어볼 거예요. 일단은 저희는 이렇게 밥은 다 먹었어요. 그리고 이제 저희는 피크닉을 끝내고 이제 집에 가려고. <laughs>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!